요셉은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인물이었습니다. 요셉이 끝까지 성경에 성공적인 인물로 남을 수 있었던 것은 마음을 지키고 마음을 일으켜 세웠다는 것이죠. 성경에는 분명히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요셉은 팔려간 자였어요. 요셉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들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라고 말씀합니다. 요셉은 사람이 아니라 물건이었습니다. 사고 파는, 돈으로 값을 치를 수 있는 물건에 비롯한 요셉이었지만 결코 마음을 놓지 않았어요. 자신의 마음을 불러 일으킵니다. 긍정으로 불러 일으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과 삼 절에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의 사람의 집에 있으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비록 눈에 보이는 환경은 돈을 주고 사고 파는 아무 쓸모없는 그런 돈에 팔려가는 요셉의 모습으로 보였을지라도 요셉의 중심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장 삼 절에도 그의 주인이 야훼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았고 야훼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해 하시, 형통케 하심을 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주인이었던, 돈을 주고 샀던 보디발도 형통의 사람이었던 요셉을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비록 우리의 모습이 초라해 보일지라도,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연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형통한 자가 되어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를 보고 그 형통함을 보고 감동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또한 다윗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도 큰 고통의 시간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 시험이 찾아올 때에 사람들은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평정을 잃고 허둥대는 모습이 아니라, 좌절감에 무릎 꿇는 사람이 아니라 다윗은 시편 사십이 편의 고백대로 소망을 두었다는 것이죠. 마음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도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마음을 지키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불러 일으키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